안녕하세요, 경건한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청소 좋아하세요? 저는 청소가 싫습니다. 솔직히 매일 청소를 매일 해야 되잖아요. 해도 해도 표가 안 나는 게 청소 같아서 저는 별로 개인적으로 청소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좀 더 청소는 싫어하지만 집은 좀 깨끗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생각하는 게 로봇 청소기였어요. 그래서 안치기님한테 좀 도움이 되려고 로봇 청소기를 한 대 구입했었습니다. 이게 몇 년 됐어요. 다들 많이 아시겠지만은 샤오미 로봇 청소기 1세대예요. 이게 꽤 나름 똑똑합니다. 근데 단점이 얘는 쓰는 거 전용이에요. 쓰는 거 전용. 예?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쓸면 한번 닦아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뭔가 청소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구입한 게 요거 닦는 거 전용까지 제가 해외 직구로, 예, 구입해서 써봤어요. 근데 얘 단점이 센서가 따로 있긴 있는데 지 마음대로 가요. 이래 갔다가 이래 갔다가 이래 갔다가 하는데 뭔가 꼼꼼하게 못 한다는 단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얘도 좀 쓰다가 그리고 물통이 없죠? 물통이 없는 그거라서 막 분무기로 좀 바닥 좀 뿌려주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어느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IT 강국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워낙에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고가의 제품들이 많겠지만은, 그래서 청소가 하기 싫어서 한 번에 다 되는, 예, 대륙의 실수, 차이슨 이렇게 막 부르지 않습니까? 오늘 디베아 로봇 청소기 GT200이라는 제품입니다. 요거 한번 박스 개봉을 해볼 텐데요. 요거는 쓸고 닦고 한 번에 되는 녀석입니다. 우리나라 스타일에 딱 맞죠? 그리고 원격으로 리모컨도 있고요. 한번 뜯어봅시다. 예, 백문이 불여일견 봐야죠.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서 천천히 한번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나 거꾸로 뜯었어. 자, 디베아 자막 디베아. 자, 지나가고 봅시다 한번. 저도 처음 뜯어서 내용 구성품을 잘 모르거든요. 일단 제 앞에 빰빰 빠라밤 물걸레 있습니다. 물걸레. 물을 보충해서 쓸 수 있는, 이게 필요했던 겁니다. 저는 이게, 예, 닦아야죠. 역시 한국 사람은 쓸면 닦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 걸레죠. 걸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건 뭘까요? 전기 콘센트 딩동댕. 자, 콘센트입니다. 우리나라는 220V 많이 쓰죠. 돼지코 어댑터 필요 없습니다. 220 돼 있고요.
사용설명서 GT200 어플리케이트 앱 가이드네요. 아마 이것도 요즘 그 인터넷 다 연결해서 외부에서 야, 너 출동해, 그만해, 뭐 이런 어디까지 청소했니, 이런 거를 실시간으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플리케이터를 연동하면은 그 청소 흡입력 강하기까지 다 조절이 가능하니까 예, 참고하시고요. 이건 로봇 청소기에 대한 사용설명서입니다. 자, 이게 뭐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건데요. 리모컨도 있습니다. 아마 이게 원격 조정이 가능할 거예요. 이상한 데로 가면 야, 이쪽에 닦어, 여기 개 오줌 쌌네, 여기 한번 더 닦어, 막 레이저로 이러면은 그런 기능이 되지 않을까. 이거 굉장히 좋은 기능 아닌가요? 이거 비싼 청소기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국내 굴지의 기업에서 만드는 7, 80만원 이상의 고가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나중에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본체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파 필터, 여기는 헤파 필터도 있네요. 이거는 충전 스테이션. 뭐 많아요. 원래 사면은 기본밖에 안 주는데 여기에 브러쉬도 스페어분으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키트를 구입하지 않아도 몇 년 정도는 거뜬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제 요렇게 돼 있었고요. 박스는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볼 때 뭐 빨아 쓸 수 있는 헤파 필터 막 이렇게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헤파 필터는 빨아 쓰면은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빨면은 최대한 건조를 바짝 해서 사용하십시오. 그래야지 나중에 사용하면서 그 냄새나 이런 게 발생 안 되거든요. 근데 저는 빨아서 사용하기보다는 좀 깨끗이 털어서 사용하겠습니다. 계속. 자, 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디베아 GT200 청소기입니다. 자, 그럼 밑에 부분 한번 볼까요? 저 바퀴가 있는데 굉장히 두껍습니다. 예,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이게 뭐냐, 탄력이 있네요. 그리고 제가 스펙상 보니까 한 1.5cm 정도의 두께는 그냥 타고 넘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문 이런 데 보면은 평평한 데가 있지만 요즘에 살짝 이렇게 턱 있는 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는 그냥 거뜬하게 넘어서 청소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봅시다. 자, 요거 한번 청소하는 거 한번 분리해 보겠습니다. 막 이렇게 흡입하다 보면은 머리카락이 끼거나 뭐 좀 더 큰 물질이 이렇게 낄 수도 있어요. 그때 이렇게 분해해 가지고 청소해 주시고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구성품, 뭐 사용 설명서 굳이 안 읽어보시더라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 회전 앞쪽에 이렇게 바퀴가 하나 있죠? 이거는 방향을 해주는 것 같고요. 아까 전에 저 소리 요게 4개가 있었어요. 4개. 2개는 사용하시고 2개는 여유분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앞쪽이 되겠네. 요게 앞쪽으로 방향이, 자, 여기 보시면 충전했을 때 충전 스테이션이랑 도킹되는 부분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먼지와 쓰레기를 모아서 이렇게 흡입하는 그런 시스템 같습니다. 그리고 뭐 리모컨이 다 했지만은 바로 이제 굳이 리모컨이 없더라도 바로 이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누르면은 청소가 시작하고요. 뭐 이제 청소를 끝내고 싶다, 홈 딱 누르면은 지가 정지하고 다시 이제 도킹 스테이션으로 찾아 들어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새 거니까 뜯어야 되겠죠? 이런 맛도 있어야죠. 으하하하하. 이거 뜯어야죠. 그래야지 광이 나죠. 자, 여기 충격 범퍼가 있습니다. 네, 충격. 물론 센서가 있어가지고 받치기 전에 뭐 감지를 하겠지만은, 그래도 만약에 받치면은 그걸 돌아가는, 그리고 한 번에 뭐 10개 정도의 사물을 파악해서 이걸 피해간다 하더라고요. 뭐 로봇 청소기가 만능은 아니에요. 저도 돌릴 적에 걸리적거릴 만한 그런 게 있으면은 다 이렇게 테이블 위나 이렇게 치워 놓습니다. 이게 그냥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라고요. 네, 그런 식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푸시 버튼 딱 누르면 이렇게 HEPA 필터와 먼지 포진망이 있고요. 닦으시려면은 여기 물을 넣어서 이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사용하시고요. 크게 뭐 특별한 외형상으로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요 도킹 시스템 아까 전에 보이죠? 충전하는 거. 요 지정해 놓으면은 얘가 자기 집이 어딘지 이제 인식하고 충전하고, 5시간 충전에 2시간 30분 가량 이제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2시간 30분이면은 뭐 40평대, 50평대까지는 충분히 다 한 번에 한 번 충전으로 사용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크기도 적당하고요. 자, 색깔도 이쁘네요. 자, 실제로 이제 사용을 하면서 얘가 얼마나 똑똑한지, 그리고 낙하물을 만났을 적에, 장애물을 만났을 적에 어떻게 잘 피해가는지, 그리고 집이 보통 이제 30평대가 넘지 않습니까? 20, 30평대 살고 있으니까 뭔가 큰 면적을 어떻게 이제 파티션을 나눠서 차근차근, 그리고 한번 했던 데는 안 하고, 이 멍청한 애 같으면은 했던 데 또 하고 했던 데 또 하고 안 했던 데는 안 하고 막 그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초창기에는. 그리고 코너, 뭐 각진 부위 이런 데도 못 해요, 그게. 근데 얘는 어떻게 하는지 다음 영상에서 한번 깔끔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은 디베아GT200 로봇 청소기 오픈 언박싱 한번 오픈해 봤습니다. 네, 조만간 새로 사용하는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